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외 종목으로 슈프리마에이치큐 요 종목 들고 왔고요. 어제 이 종목은 상한가를 가긴 했었는데 시간외에서 갑자기 이렇게 하한가를 가면서 잔량까지 쌓여가지고 어, 매수를 하지 말까 고민을 하다가 조금만 이백 주만 매수해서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 어쨌거나 어제 장중 가격보다는 훨씬 싸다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요 관련주들이 엑스큐어나 한싹, 유비벨록스 요런 게 있는데 한번 비교를 하면서 초반에 빠르게 손절할 거면 손절하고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어, 엔엑스티 여덟 시쯤에 매수를 한 요 선진뷰티 사이언스 들고 와가지고 요 종목은 초반에 매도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수익금이 약간 있는 거고, 오늘 초반에 이제 슈프리마에이치큐 요거 대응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 지금 일단 다행히 어, 매수 원가보단 살짝 위에 있어요. 아직까지는 팔천삼백칠십 원이고요. 일단 매도 절반은 걸어놨고 팔천육백 원, 팔천육백십 원. 조금 받쳐주는 느낌이 나죠, 이 물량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매도했습니다. 다행히 뭐 큰 피해 없이 오히려 수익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여기서 시작을 하네요. 일단 오늘 초반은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단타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도.
주문 접수 완료.
네, 오리엔트정공 매수해 볼게요. 지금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강하지 않기 때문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밀리죠 결국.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부 그냥 매도했습니다. 시가 기준으로 대응을 했고요. 지금 뭐 잠깐 밀렸다가 또 물량 소화하고 쭉 갈 수 있지만 어차피 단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초반 마무리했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네, 방금 아이티엠반도체 브이아이 풀릴 때 너무 낙폭이 커서 한번 매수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매수해서 지금 여기 브이아이 한 번 더 풀릴 때 일단은 매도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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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월 마지막 거래일 사월 삼십일 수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본계좌 이렇게 끝났고 부계좌랑 합쳐서 플러스 십사만 원 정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일단은 시간외 종목 슈프리마에이치큐 괜찮았고요. 그래서 초반에 수익이 나서 오늘 또 편하게 소액으로 그냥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고 오월에 연휴가 많아가지고 좀 여러 종목, 여러 종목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딱히 종목이 기준에 맞는 게 안 보여서 몇 종목 안 하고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사월 초반에 키움증권 막 먹통 사태로 인해 가지고 좀 피해를 많이 봤는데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칠팔십만 원 정도 됐었거든요. 그거를 저번 주에 이제 통화를 하고 보상을 받았어요. 한 칠십, 칠십만 원 조금 넘게 보상을 받아서 일단 그걸로 인한 손실 복구도 좀 어느 정도 돼서 잘 사월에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자, 사월 한 달 고생 많으셨고요. 오월에 뭐 연휴는 많지만 모두 파이팅 하시고, 어, 매매일 거래일이 적어도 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